안녕하세요. 국제직업전문학교입니다. 자격증은 자기개발이나 취미로 취득할 뿐만 아니라 취업이나 이직을 위해 많이 취득하는데요. 특히 자격증의 기초가 되는 기능사 자격증은 응시 자격에 제한이 없기에 누구나 취득이 가능하고 고등학생부터 중, 장년층까지 많은 분들이 도전하시는데요. 이번 영상은 2023년 국가기술자격 통계연보 자료에 따른 기능사 등급의 접수 상위 종목을 통해 작년 한 해 가장 많은 분들이 찾았던 인기 기능사 자격증 TOP4를 알아볼게요. 4위 미용 기능사 자격증. K-팝과 K-드라마의 영향력을 기반으로 K-뷰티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면서 최근 여성 일본인 관광객들에겐 헤어샵이나 피부샵 등을 방문하는 게 한국 여행 필수 코스라고 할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용사 국가기술 자격증은 현재 헤어, 메이크업, 네일, 피부 총 4개의 분야가 개설되어 있는데요. 공중위생관리법 제6조에 따르면 미용 분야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면허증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합니다. 면허증을 발급받기 위해선 특성화고, 전문대, 대학 등의 미용학과를 졸업하거나 미용 자격증이 있어야 면허증 발급이 가능한데요. 다만 보통 현장에서 자격증이 없다는 것은 실기적인 능력을 평가할 수 없으므로 취업이 많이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미용 관련 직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전문성을 증명하는 미용 자격증이 있는 편이 더 좋겠죠? 3위 전기기능사 자격증. 요즘같이 추운 겨울철 날씨에 따뜻한 히터와 전기장판이 없으면 너무 힘들겠죠? 현대사회에서 사용되는 도구와 제품들 중에는 전기가 사용되지 않는 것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공장에는 많은 전력이 필요로 하고 있죠. 우리에게 편의를 주는 전기지만 불처럼 잘못 사용하면 위험하기에 산업 및 기업체에서 전기를 사용하는 설비 및 제품이 있다면 24시간 전기가 사용되어야 하기에 교대로 관리할 전기 관련 관리자가 필요합니다. 전기기능사 자격증은 취업시장에서 꾸준히 탑10 안에 들어갈 만큼 인기 있는 자격증 중 하나인데요. 전기 직종은 정년이 없고 은퇴 후에도 노후를 대비하기 좋기 때문에 안정적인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는 직종입니다. 전기기능사는 전기 분야의 입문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전기 관련 상위 자격증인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 전기기능장 등의 자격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관련 학과를 졸업하거나 첫 단계인 전기기능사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높은 급여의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 싶다면 전기기능사 취득으로 준비를 시작하는 것이 유리할 것 같네요.
2위 제과, 제빵 기능사 자격증. 현대인의 일상에 빵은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밥 대신 빵을 주식으로 먹는가 하면 맛있는 빵을 찾아서 이른바 빵찌순례를 하기도 하죠. 또한 최근 베이커리 시장의 확대로 관련 일의 수요도 증가함에 따라 제과제빵 분야 자격증 취득의 붐이 일어났었는데요. 2021년의 경우 응시자가 지난해 12만 명을 넘어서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었습니다. 가볍게 간단한 취미부터 홈베이킹을 목적으로 시작해 취업과 창업까지 도전해볼 수 있고 전망 또한 좋아서 미래 유망 자격증으로 분류가 되기도 한답니다. 1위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최근 뉴욕타임스가 2023년 뉴욕시 최고 요리 8선 중 하나로 한국의 음식 중 하나인 돼지곰탕을 선정해 화제가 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뉴욕에 있는 현지인들과 미식가들 사이에서 극찬이 쏟아지고 있어서 한국의 음식을 먹기 위해 예약 전쟁이 아주 치열하다고 합니다. 조리 기능사는 한식, 양식, 일식, 중식 조리 기능사 총 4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 같은 경우 매년 50대, 60대 이상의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취득하고 한국산업인력공단이 발표한 지난 채용 시장에서 가장 많이 요구하는 자격증을 확인해보면 매년 채용 공고와 채용 기준에 꾸준히 상위권에 명시될 정도로 인기가 높은 자격증입니다. 어린이집이나 병원 같은 곳은 한식 조리기능사 자격증이 필수로 있어야 취업이 가능한데 점점 위생 검열이 강화되고 있는 추세라 일반 음식점에서도 자격증이 있는 사람을 필수로 채용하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전국의 어린이집, 유아원과 병원, 학교 등의 급식시설의 숫자를 생각하면 왜 앞에서 한식 조리기능사의 구인 구직이 활발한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요리는 자격증이 없어도 할 수 있지만 조리기능사 자격증은 요리를 잘하느냐 못하느냐를 가늠하는 기준이 되는 동시에 요리를 할 때 중요한 위생교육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취업뿐만 아니라 일반인이 요리 기본기를 배우는 방법 중 하나인 자격증입니다. 이상 인기 기능사 자격증 TOP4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대부분의 자격증 준비는 연습 장소부터 각종 도구와 장비, 재료 비용까지 부담되고 특히 전기 기능사 실기 시험 같은 경우 100% 작업형으로 직접 도구를 가지고 회로를 제작하는 시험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독학이 매우 어렵습니다. 자격증 취득이 고민이시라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전문 교육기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국제직업전문학교에서는 앞서 소개드렸던 분야의 모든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